오늘은 이사야 오십사 장 칠 절로 십 절의 말씀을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두 번째 요점인 하나님의 큰 진노와 우리의 안전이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큰 진노와 그 진노로부터의 우리의 안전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우리의 안전은 이것입니다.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시 물에 잠기게 하지 않으시는 한 그분은 결코 자기 백성을 향하여 그분의 큰 진노를 쏟아내실 수 없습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구원을 받은 이후로 많은 세기가 흘렀으며 그 이후로 세상 전체에 미치는 다른 홍수는 없었습니다. 여기저기서 부분적인 홍수들은 있었지만 지구가 물로 완전히 멸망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노아가 방주에서 나온 이후 처음 쏟아진 소나기에 무척 놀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가 구름에 걸려있는 하나님의 화를 보지 않았더라면 세상이 다시 한번 깊은 물속에 잠기지는 않을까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두려움은 모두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여러 세대들이 떠나고 또 그 뒤를 따랐지만 홍수로부터 안전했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적인 홍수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당신은 하나님의 큰 진노가 당신에게 엄몰할 것이라는 모든 두려움을 단번에 영원히 몰아내야 합니다. 그것은 의롭게 된 자에게 결코 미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홍수가 다시 땅 위에 범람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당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주께서 결코 당신에게 노하지도 책망하지도 않을 것이며 당신을 결코 원수로 여기지 않을 것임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분의 큰 진노는 끝났습니다. 옛 홍수는 열두 달 이상 지속되었고 그 시기에 씨를 뿌리는 것이나 수확하는 것이 없었지만 주께서 홍수가 자연의 활동을 막는 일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자, 이와 같이 말씀하셨고 실제로 멈춘 적이 없었습니다. 들로 나가서 땅 위의 열매들이 얼마나 맺혔는지를 보십시오. 그것들은 익어 낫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록 수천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하나님께서 또 다른 홍수에 의해 계절들이 중단되는 일이 없게 하셨듯이 그분이 당신의 영적 생명을 멈추는 일도 없을 것이며 당신에게 진노를 쏟아 부으심으로써 언약의 복들을 빼앗는 일도 없을 것임을 확신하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겠노라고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형제여, 이후에도 그런 의심에 빠지는 것은 일종의 신성 모독과도 같은 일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자, 이 본문이 시사하는 바는 하나님의 진노가 결코 우리를 향해 폭발하지 않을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진노가 한번 우리에게 퍼부어졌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홍수는 한 번 땅 위에 범람했지만 결코 두 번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구속받은 그분의 백성에게 결코 두 번 쏟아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미 그들에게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기억하지 못합니까? 그 어둡고 슬픈 밤에 우리의 위대한 언약의 머리이시며 대표자이신 그분이 그동안에 홀로 계실 때에 홍수가 격렬하게 일어났으며 그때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자, 그날 밤 그 동산에서 우리 중에 아무도 보지 못한 놀라운 광경이 있었습니다. 홍수가 그 소리를 높이고 진노의 폭우가 쏟아졌으며 거대한 심연이 아래에서도 입을 벌려 그분의 마음을 삼켰습니다. 물들이 그분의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은 빌라도의 관저에서 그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압니다. 군병들 사이에서 그분이 어떻게 수치와 침 뱉음으로부터 자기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시고 엎드린 채로 채찍을 휘두르는 자에게 등을 맡기셨는지를 여러분은 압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들이 어떻게 그분에게 십자가를 지우고 그분, 곧 여러분과 저의 주님을 그곳에 못 박았는지를 기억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그분의 영혼을 속건 제물이 되게 하셨고 우리 모두의 죄악들을 그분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서 그 얼굴을 가리셨고 죄인을 대신한 그분에게 미소 짓기를 거절하셨습니다. 폭풍이 휘몰아치고 홍수가 산꼭대기 위로 이십 규빗이나 되는 높이에 이르렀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소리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때 홍수가 최고조였으니 그것은 죄로 인하여 우리에게 쏟아졌어야 할 진노의 홍수였습니다. 자, 주 예수님의 죽음 안에서 우리는 죽었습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죄의 형벌을 짊어졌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분에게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담당시키셨습니다. 우리가 새겨두어야 할 금언, 결코 부인될 수 없는 진실은 한 번의 잘못에 두 번의 심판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땅의 법이든 하늘의 율법이든 결코 대속자가 피를 흘리고 난 후에 다시 형벌이 있어야 한다고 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속죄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예수께서 우리의 빚을 갚으셨으니 우리에게는 더 이상 빚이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불리한 법조문들을 가져가시고 그것을 그분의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거기에서 우리의 채무가 수령되었고 그 영수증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붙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라. 자, 이것이 지옥의 모든 요구에 대한 충분한 답이 아니겠습니까?
자, 두어 가지 성경 구절을 묵상하면서 그 안에 담긴 꿀을 마시도록 합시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자, 그것을 붙잡읍시다. 죄가 영원히 치워졌습니다. 자, 또 다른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다니엘 선지자가 말했듯이 그분이 오신 것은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분이 죄를 끝내셨다면 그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이 돌아오지 않을까 두려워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이 그것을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도다. 자, 저 광대한 하늘에서 동이 서에서 얼마나 먼 것을 아는 자가 있습니까? 저 광대한 우주에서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그 경계선을 상상할 수 없으며 따라서 그 거리도 추측할 수 없는 것입니다. 비록 큰 원수가 우리의 죄를 다시 가져오려고 시도하여도 그가 그 일을 하는 데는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이 소요될 것이며 그런 사이에 우리는 천국에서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자, 주님께 대하여 미가서는 무엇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미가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바다가 얼마나 깊은지 아는 자가 있습니까? 어떤 장소들에서는 그 깊이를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그 깊은 곳에 던진 것을 우리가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죄들은 우리 주 예수님에 의해 어떤 다림줄로 다다를 수 없는 깊은 곳에 던져졌습니다. 자, 이것으로 인해 그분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자, 또 다른 본문이 저의 기억 속에서 떠오릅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라. 자, 또 이 구절을 기억하십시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노라. 자, 이런 결과에 대해 말하는 본문은 많습니다. 시간 관계로 그 구절들을 다 언급할 수는 없지만 그 요약과 핵심은 우리의 위대한 언약의 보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의 의도를 이해할 것입니다. 큰 진노의 홍수는 지나갔습니다. 그 홍수가 거룩하고 귀하신 구속자를 엄몰하였으니 그 격렬한 노여움은 떠난 것입니다. 자, 물로 세상을 덮었던 홍수이건 혹은 구속받은 자들을 압도했던 하나님의 진노이건 그것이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을 것임은 절대적으로 확실합니다. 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요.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하나님의 진노는 구속받은 주님의 백성들에게 다시 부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주 예수님께 완전하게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부어진 하나님의 진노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에게 부어졌어야 할 진노의 홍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죽은 것입니다. 자, 바로 여기에 우리의 영혼이 안전한 근거와 토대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갈수록 이 은혜와 사랑의 깊이를 더욱 깨달아 알기를 원하고 은혜에 합당한 거룩한 열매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그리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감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보내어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해서 죄의 빚, 하나님의 공의의 빚이 다 갚아졌다고 하는 그 영수증이 붙어있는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항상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은혜에 합당한 거룩한 행실에 열매를 맺으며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워주시며 또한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에 날마다 감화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